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 못해.
마음대로 하세요.
있잖아.
무슨 일이죠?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배치 성공. 적을 파괴할 준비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끝났습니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갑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기계군단, 저 녀석을 박살내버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은 진짜 제 친구인가 보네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죠? 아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끝.
안 좋은 일인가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뭔 일 있어요? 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뭐라고요?
그럼 배달 하나 보낼게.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자, 끝났어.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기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있어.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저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안녕들 하신가.
더 건설해. 업그레이드 끝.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해.
골리앗 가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골리앗
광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무선 교신기 가동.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계속하라 작전 상태. 탐색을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했어, 로봇 친구들. 이제 이 자애로운 창조자님을 꼭 안아주렴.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뭐라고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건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특급 배달 간다.
알겠다. 통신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있잖아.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안 좋은 일인가요?
있잖아.
계속하라 작전 사격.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어이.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라.
뭔 일 있어요? 예.
통신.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급고가 도와줘.
무슨 일이죠?
시스템 작동 중.
왜, 왜, 진정하시고. 그렇지. 뭐라고요? 어이, 좀 서두릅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라 작전 사격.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지원 바란다. 시스템 작동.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예. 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너희 고철 재간둥이들 덕분에 난 정말 행복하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골리앗 가동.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제 꼬마 친구들이 못하는 게 있을까요?
덕분에 코랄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사령관님. 오늘 정말 많은 생명을 살리셨습니다.